안녕하세요. 모둠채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삼성증권에서 미국 주식거래 상위 5위인 리얼티 인컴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리얼티 인컴은 부동산 투자 신탁회사로 주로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에 투자를 하고 2015년 말 기준으로 미국 49개 주에 4,500개 이상의 상업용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으며 시가총액은 약 182억 달러이고 69년에 캘리포니아의 에스콘디도에서 기반을 두고 설립되었네요. 그리고 오늘은 0.11% 하락 장마감했는데요. 오늘 차트에서 봉의 모양은 아래 꼬리가 긴 도지입니다. 전날까지 해서 3개의 적삼병 양봉이 떠서 급등을 했었는데요. 주가가 급등 후에 도지가 발생하면 매수 세력의 힘이 떨어지는 경우로 하락 반전이 예상된다고 볼 수 있는데, 제가 볼 때 여기서는 상승 추세 후에 잠시 쉬어가는 도지인 것 같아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주가 급등 후에 매수 세력이 힘이 떨어지는 경우에 도지가 발생한다고 했는데, 그런 경우는 동그라미 치는 이 부분, 또 이런 부분에서 찾아볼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오늘 제 생각에는 적삼병 발생 후에 한번 쉬어가는 그런 도지가 아닌가. 그리고 오늘의 차트를 보면은 하락해서 시작했다가 다시 상승했다는 점, 물론 마이너스이긴 하지만요. 여기 보니까 삼성증권은 마이너스 0.11이었는데 인베스팅닷컴은 마이너스 0.07로 뜨네요. 약간 좀 차이가 있긴 합니다. 오늘은 리얼티 인컴의 차트 분석만 집중적으로 해서 이게 상승할 건지 하락할 건지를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단지 제 예측일 뿐이므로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코로나 발발 후에 이렇게 대폭으로 하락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조금씩 상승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이렇게 대칭 삼각형을 그려서 여기부터 그릴게요. 그려서 대칭 삼각형을 상승으로 이렇게 상향 돌파하는 순간 이제 그때부터 조금씩 상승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대칭 삼각형을 항상 그려보는 그런 습관도 중요하죠. 이 올라간다는 그런 신호는 벌써 2021년 1월에 거래량이 폭증하면서 여기 나왔었네요.
또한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한 군데로 모아지는 수렴을 한 후에 주가가 위로 올라가면 중장기 상승의 신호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평선이 정배열로 되었다가 잠깐 이렇게 내려갔지만 다시 올라오고, 하지만 현재는 5일 이평선이 60일 이평선, 20일 이평선을 데드 크로스 했기 때문에 단기 하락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장기 대세 상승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단기 하락을 한 거죠. MACD나 MACD oscillator stochastic slow를 보면은 지금 MACD에서는 골든 크로스가 나려고 하고 있는 구간이고, oscillator에서는 하락 진동을 거의 맞춰가면서 이제 상승을 하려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stochastic도 아직 매도 신호는 보이지 않고, 일목균형표를 보면은 첫 번째 기준선을 보면 아직 이렇게 평평해 있잖아요. 이렇게 상승 추세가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기준선으로 봤을 때 현재는 대기하고 관망할 때이다. 두 번째 구름층을 봤을 때 현재는 의문, 의문은 뭡니까? 약세 국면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아직은 대기. 지금 살 때가 아닌 것 같다는 거죠. 제 판단에. 네, 배열도 보면은 뭐 강세 국면이면 후행 span, 주가 전환선, 기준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있으면 되는데 현재는 흐트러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의 신호는 아직 나오지 않고 있다. 볼린저 밴드는 밴드 폭으로 미래 주가를 알아보는 거죠. 이 밴드 폭이 좁아졌다가 넓어지는 순간에 급등을 해서 이 구간에는 매수의 타이밍으로 보는데, 현재는 이 넓어진 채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으므로 매수의 신호로는 볼 수 없다. 그리고 이 빨간색 중간선이 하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아니다. 하지만 이 주가가 하한선을 튕겨나가서 위로 올라가면서 중간선을 위로 상향 돌파할 것 같아 보이니까 매수는 대기를 하고 고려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보입니다. 그리고 CCI와 RSI로 이제 차트 분석을 해볼 건데요. 여기 보는 차트는 어제 제가 리얼티 인컴을 차트 분석하면서 이제 그려 써봤던 건데, 어제면 7월 7일이죠. 그래서 이제 7월 7일 차트입니다. 어제의 RSI 값은 42.7이었는데 오늘은 48.33으로 올라갔는데, 여기 RSI의 차트를 보면은 지금 50 돌파 시 매수를 이제 하는 건데 지금은 48.33으로 돼서 이제 곧 매수를 대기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어제 42.7에서 48.88이면 엄청나게 빠른 속력으로 올라왔네요. 그리고 CCI 값도 보면은 어제는 33.59였는데 오늘은 87.9로 올라왔어요. 그래서 사실상 제가 이 0에서 100 중간에 있으니까 매수를 대기하라고 하려고 했었는데 벌써 88까지 왔으니까 이 단기 매수인 100 정도를 지금 거의 온 거죠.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차트를 봤을 때는 매수 대기를 생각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정리해 보자면 이동평균선 상으로 중장기 대세 상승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잠깐 단기 하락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떤 판단을 해야 하는가, 매수 시점을 이제 관망하고 있다가 매수 시점을 봐야 한다라는 거였죠. 그래서 MACD나 stochastic, 또 일목균형표, 볼린저 이런 차트를 통해서 이제 알아봤습니다. 특히 지금 MACD oscillator에서는 하락 파동을 끝내고 이제 상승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참이었죠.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알아보고요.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서 이제 살펴볼 건데, 이거는 정확하진 않지만 제 생각을 바탕으로 만들어 보면 여기서 2013년 하반기부터 해서 엘리어트 파동 하나, 그 다음에 2015년 하반기부터 해서 엘리어트 파동 하나, 그 다음에 엘리어트 파동이 또 있었고요. 2018년 초부터 해서 2020년 코로나 발발 전까지, 그다음에 또 하나의 현재의 파동이 이 큰 파동의 일정한 부분일지 아니면 여기서 끝나는 하락 3파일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 파동, 이 작은 파동으로만 끝난다고 보신다면 이제 여기는 하락 파동 중에 있으므로 매수는 멀리 하시는 게 좋고, 만약에 이 파동이 이렇게 큰 파동의 한 부분이라고 판단이 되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상승 1파일 수 있으니까 좀 더 상승할 여력이 있다고 보고 이제 매수나 홀딩을 하는 거죠. 이 월봉 차트로 봤을 때 확실히 120개월, 60개월 이 상승 중이므로 대세 상승으로 볼 수 있겠네요. 그 와중에서 약간 하락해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알아보고 오늘의 모둠채소의 차트 분석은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니고 단지 참고만 하시길 바라면서 감사합니다.